오늘은 여럿이 모이면 왜 개인 노력은 줄어드는가? 바로 링겔만 효과를 살펴보겠습니다. 학교에서 조별 과제를 할 때를 생각해보세요. 항상 한두 명만 열심히 하고 나머지는 대충 눈치만 보는 경우가 있죠. 직장에서도 팀 프로젝트에서 개인 기여도가 떨어지는 경험 누구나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링겔만 효과는 집단에서 개인이 하는 노력이 개인일 때보다 줄어드는 현상을 말합니다. 여럿이 하니까 내 역할이 덜 중요하겠지라는 무의식적 심리가 작동하는 겁니다. 링겔만 효과는 1920년대 프랑스 농업공학자 링겔만이 줄다리기 실험을 통해 발견했어요. 혼자서 줄을 당길 때보다 여러 명이 함께 당기면 개인당 힘이 감소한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회의에서 다수가 의견을 내지 않고 몇 명만 논의를 이끄는 경우, 청소, 분리수거, 공동 프로젝트 등에서 특정 인원만 열심히 하고 나머지는 묻어가는 경우, 온라인 협업에서 책임이 분산되면서 참여율이 떨어지는 현상. 링겔만 효과는 팀워크의 함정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조직에서는 역할을 명확히 나누고 개인의 기여도를 평가하며 피드백을 주는 구조가 중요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내가 빠지면 전체가 흔들린다는 책임감을 갖는 습관이 필요하죠. 링겔만 효과 이해되셨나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